안녕하세요, 이온입니다. 이번에 캐논 V 크리에이터에 발탁되어 캐논 EOS R50V를 제공받게 되었는데요. 제품 소개와 함께 사용하면서 느낀 점과 주요 기능, 설정 방법에 대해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카메라의 공식 명칭은 캐논 EOS R50V인데요. V는 비디오의 약자로 영상 촬영에 특화된 모델임을 강조하고 있어요. 유튜버나 인플루언서 같은 크리에이터들에게 전문가급으로 표현할 수 있게 도와주는 카메라인 거죠. 정면을 보시면 tally lamp 탑재로 촬영되고 있는 상황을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고, 아래쪽에는 간편하게 셀카 영상을 촬영할 수 있는 REC 버튼이 탑재되어 있어 손쉽게 촬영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1430mm 렌즈를 이용하면 줌 링을 돌려 줌인 줌아웃 할 수 있고, 줌 레버를 당겨 15단계로 빠르거나 느리게 줌인 줌아웃을 프로처럼 영상 표현할 수 있습니다. 물론 렌즈에 있는 줌 링을 이용해서도 줌인 줌아웃 할 수 있어요. 상단 우측에 실시간 스트리밍 버튼, 아래에 동영상을 위한 모드 다이얼, 왼쪽에 무선 마이크를 사용할 수 있는 multifunction shoe, 그 옆에 마이크 주변의 소리를 녹음할 수 있는 수음부가 있고, 맨 우측에는 전원을 on off 할 수 있는 스위치가 있습니다. 측면에는 외장 마이크 인풋 단자, 리모컨 단자, 헤드폰 단자가 있고, 그 아래에 HDMI 단자, 디지털 단자가 있습니다. 디지털 단자의 경우 보조 배터리를 이용하면 장시간 촬영 가능합니다. 하단에는 삼각대 같은 액세서리를 장착할 수 있는 홀이 있는데 카메라 그립 옆에도 홀이 있어 별도의 케이지 없이도 다양한 액세서리 장착이 가능합니다. 하단에 SD 메모리 카드와 배터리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EOS R50V의 특징 중 하나가 컴팩트한 크기의 무게도 가볍다는 건데요. 메모리 카드와 배터리를 넣고 바디의 무게를 재면 약 370g 정도 되고, 여기에 1430mm 렌즈까지 결합하면 약 550g 정도로 스마트폰보다는 약간 더 무겁고 나란히 비교해보면 이 정도 크기입니다. EOS R50V 1430 키트를 구매하면 바디와 렌즈를 같이 구입할 수 있는데요. 처음 영상을 시작하거나 본격적으로 하시는 분, 기존의 캐논 full frame 카메라를 가지고 계신 분도 부담없이 들고 다닐 수 있는 카메라인 것 같습니다. 1430mm 렌즈는 다양한 장면을 촬영하기 좋은 화각대인데요. 최소 초점 거리가 15cm로 짧아서 피사체와 제품을 가까이서 클로즈업 촬영이 가능하고 디테일한 장면을 보여줄 때 유용합니다. 영상 특화 바디답게 동영상을 위한 모드 다이얼이 존재하는데요. 다이얼 기능들에 대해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캐논 EOS R50V는 2420만 화소의 APS-C 센서로 선명하고 깨끗한 고화질 사진 촬영이 가능합니다. Picture Style은 사진을 촬영하면 색상, 명암, 선명도를 자동으로 조정하여 원하는 분위기와 색감으로 만들어주는 기능이고, 컬러 필터는 특정 색감의 분위기를 사진에 반영시켜 컬러 톤 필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Picture Style은 8가지의 custom 3가지로 설정할 수 있는데요. Picture Style을 적용하면 이런 느낌입니다. 이 장면에서는 인물 사진 톤의 화사한 느낌하고 따뜻한 느낌이 좋고, 풍경의 톤에서는 차분한 느낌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컬러 필터는 14가지의 톤 설정이 있는데요. 이 장면에서는 옅은 청록색인 주황색이 가을 느낌도 잘 살리면서 따뜻한 느낌이 들어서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한 가지 컬러로만 설정해서 촬영하기보다 장소마다 어울리는 필터를 사용해야 사진의 결과물도 예쁘게 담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색감의 분위기를 좋아하시나요? 촬영한 사진은 카메라 내부에서도 간단하게 보정이 가능한데요. 사전 설정에서는 15가지의 분위기로 설정 가능하고, 그 외에 밝기, 콘트라스트, 채도, 색조 등 세부 설정을 조절해서 간단하게 편집 가능하고 스마트폰으로 손쉽게 전송할 수 있습니다. Slow and Fast 모드로 빠른 움직임을 느리게 표현하거나 시간 경과를 단축하여 타임랩스처럼 표현할 수 있습니다. 4K에서는 2.5배 슬로우 가능하고 Full HD에서는 5배 슬로우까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 1fps로 설정하면 60배 빠르게 촬영할 수 있어요. 동영상 촬영 모드에는 4가지 모드가 있는데요. 반자동 모드로 몇 가지의 중요한 설정 외에 직접 제어할 수 있는 동영상 자동 노출 모드, 사용자가 셔터 속도를 설정하여 카메라가 자동으로 조리개 값을 설정하는 셔터 우선 AE 모드, 사용자가 원하는 조리개 설정 후 카메라가 자동으로 셔터 속도를 조절하는 조리개 우선 AE 모드, 셔터 속도, 조리개, ISO를 모두 직접 조절하는 매뉴얼 모드인 수동 노출 모드, 이렇게 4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일괄된 밝기 유지를 위해서 브이로그 촬영할 때처럼 장소가 빠르게 변화하는 공간이 아니라면 수동 노출로 촬영하는 편인데요. 그 이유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프레임에는 24p, 30p, 60p 등으로 표기되는데 프레임 레이트는 1초에 촬영되는 프레임 수를 의미합니다. 부드러운 움직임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더 많은 프레임이 필요하겠죠? 우리가 실제 눈으로 보는 듯한 부드러운 모션 블러를 만들기 위해서는 셔터 스피드를 프레임 레이트의 2배로 설정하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24프레임으로 촬영할 때는 48분의 1초, 30프레임으로 촬영할 때는 60분의 1초, 60프레임으로 촬영할 때는 120분의 1초로 셔터 속도를 설정하면 됩니다.
48분의 1초가 없기 때문에 50분의 1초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이 법칙은 영화 촬영의 표준값으로 셔터 속도를 느리게 하면 몽환적이면서 역동적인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고, 셔터 속도를 빠르게 하면 모션 블러가 줄어들기 때문에 순간을 포착하는 장면에서 매우 선명하게 보이는 장점이 있어요. 단점으로는 스톱 모션처럼 끊기는 느낌이 나기 때문에 부자연스럽게 보일 수 있어서 프레임의 2배 정도로 맞추는 것이 가장 자연스럽고 세련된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영화, 애니메이션 등에서는 잔상이 적고 부드러운 움직임을 표현하기 위해 24프레임으로 촬영하고 30프레임은 움직임이 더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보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방송이나 게임 영상에서 사용됩니다. 영화 같은 느낌을 내고 싶을 때는 24프레임을, 평소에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표현할 때에는 30프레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조리개는 상황에 맞게 설정하면 되는데요. 내가 제품을 강조하고 싶은 경우에는 조리개를 최대로 개방하고 풍경이나 공연 등 전체를 담고 싶을 때에는 조리개를 조여서 사용하면 됩니다. 렌즈의 경우 화각대가 변경되면 조리개도 높아지는 가변 조리개 렌즈여서 화각을 변경하는 경우엔 f6.3으로 설정하고 화각을 변경하지 않는 경우엔 f4로 설정해서 촬영하고 있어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ISO 노출을 맞춰주면 되는데요. ISO가 낮을수록 노이즈가 적고 선명한 이미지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보통은 낮춰서 촬영하는데 빛이 부족한 저조도 환경에서는 최대 12800까지 사용 가능하지만 노이즈 및 화질 저하 현상이 있을 수 있어 최대 ISO 6400까지 맞춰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컬러 그레이딩이나 후보정을 하지 않으시는 분이라면 picture style이나 컬러 필터를 이용하면 즉석에서 손쉽게 크리에이티브한 영상을 만들 수 있어요. 기본으로 제공되는 다양한 색감이 있기 때문에 원하는 색감으로 설정해서 촬영해 보시다가 컬러 그레이딩이나 후보정에 익숙해지면 로그로 촬영해 보세요. 퀄리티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영상을 촬영할 때 밝은 곳과 어두운 곳이 날아가서 색이 손상되는 경우가 있는데 로그로 촬영하게 되면 밝은 곳부터 어두운 곳까지 더 많은 디테일을 살릴 수 있어 캐논 로그 3로 설정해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로그 촬영 시 최적의 base ISO는 400으로 야외에서 촬영할 때는 ND 필터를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 다음 C1, C2, C3가 있는데 원하는 동영상 세팅 값을 미리 지정해서 사용할 수 있는 동영상 커스텀 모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상황에서 4K 24p로 촬영하다가 후보정에서 슬로우 효과를 주고 싶을 때는 4K 60p로 촬영하는 게 좋거든요. 미리 저장해두고 촬영하면 중요한 순간 빠르게 촬영할 수 있어 편리한 기능이에요. C1에는 4K 24p, C2에는 4K 60p, C3에는 4K 30p 손떨림 끄기를 넣어두었습니다. SCN 다이얼은 안에 세 종류의 촬영 모드 중에 한 가지 모드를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예쁜 피부 효과는 매끄러운 피부 효과를 5단계로 설정해서 잡티와 모공을 자연스럽게 보정하는 모드이고, 두 번째 클로즈업 데모 동영상은 카메라를 고정한 상태로 제품을 소개하는 영상에서 가까운 피사체로 빠르게 초점을 잡아 촬영할 수 있는 모드입니다. 세 번째로 동영상 IS 모드는 이동하면서 촬영 시 손떨림을 줄여주는 모드로 강하게 선택하면 화면이 크롭됩니다.
내 얼굴을 카메라에 담을 때는 매끄러운 피부 효과 2, 3단계를 사용하는 것이 과하지 않고 자연스러운 것 같습니다. 손떨림을 줄여주는 촬영은 격하게 움직이며 영상을 촬영할 때 유용해 보이고, 평상시에는 일반 모드에서 디지털 IS 켜기로만 설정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장면을 카메라가 지능적으로 인식해서 자동으로 촬영해주는 장면 intelligent auto 모드인데요. 인물, 피사체, 거리, 움직임 등의 정보를 카메라가 분석 후 최적의 설정값을 찾아줘서 장소나 환경마다 바뀌는 노출값을 신경 쓰지 않아도 돼서 편리한 거죠. 카메라를 처음 다루거나 중요한 순간을 놓치지 않고 담아야 할 때 유용한 기능이에요. 내가 의도한 표현을 담아내는 것이 아니라면 intelligent auto 모드가 누구나 빠르고 손쉽게 사용 가능해요. 노출, 화이트 밸런스, 초점 방식 등 모두 알아서 맞춰줘요. 너무 편하지 않나요? 브이로그 촬영할 때 intelligent auto 모드로 설정하고 디지털 IS만 켜기로 설정하고 촬영하는 걸 추천합니다. 4K 60프레임 디지털 IS 켜기로 선택하고 로그 촬영으로 발열 테스트를 진행한 결과 30분 정도 촬영했을 때 카메라의 발열로 저온 화상주의 경고 문구만 뜨고 1시간 정도 촬영하고 배터리 부족으로 전원이 종료되었습니다. 동일한 상황에서 보조 배터리를 연결하여 장시간 테스트해봤는데요. 촬영한 지 2시간 정도 지났을 때 최대 기록 가능 시간에 도달하였다고 촬영이 종료되었습니다. 생각보다 발열 제어가 잘 되어 있어 계속 60프레임으로 촬영하지 않는 이상 조금 더 오래 촬영할 수 있을 것 같고, 촬영 중에 발열 때문에 전원이 꺼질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미러리스 카메라 중 가볍고 컴팩트한 크기로 여러 상황에서 부담없이 사용 가능해서 좋았는데요. 처음 구매하면 필수로 설정해야 할 것들이 몇 가지 있는데 카메라 설정 방법에 대해 빠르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비디오를 보시면 촬영 모드에서 동영상 수동 노출로 맞춰주세요. 수동으로 촬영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은 장면 intelligent auto 모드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동영상 녹화 크기는 화질이 선명한 4K로 선택하고 프레임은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29.97 프레임을 선택해주세요. 동영상 녹화 기록은 후보정을 하시는 분이라면 HEVC 422 10비트를 선택하시고, 후보정을 안 하신다면 파일 용량이 작고 호환성이 높은 AVC S 8비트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오디오 형식은 기본 16비트 2채널로 선택해주시면 되고, 무선 마이크를 장착하고 녹음하시는 분은 24비트 4채널로 설정해주시면 됩니다. 노이즈가 가장 적고 화질이 가장 좋은 ISO 값이 있는데 로그로 촬영할 때에는 ISO 감도를 400으로 설정해주세요. 로그 촬영이 아닐 경우 ISO 값을 100으로 두고 촬영하시고 해당 장면에 맞춰 조절해서 세팅하시면 됩니다. ISO 감도 설정에서 자동 최대값은 6400으로 설정해주세요. 12800은 디지털 노이즈가 심해서 6400으로 설정해뒀습니다. 컬러 모드 설정은 촬영 시 장면에 어울리는 필터를 사용하셔도 좋고, color grading을 다룰 줄 아시는 분이라면 캐논 로그 3로 설정해주시면 됩니다. 나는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은 Picture Style에서 제일 기본값인 표준으로 설정해주세요. 색온도 설정은 자동으로 설정하면 수시로 색 온도가 변해서 고정값을 지정해서 사용하는데요. Custom White Balance에 설정해두고 해당 공간의 분위기에 따라 화이트 밸런스를 수동으로 설정해뒀습니다. 5600K는 대낮 자연광 야외에서 촬영할 때, 4300K는 흐린 날 실내외 빛이 섞이거나 자연스러운 중간 톤을 원할 때, 3800K는 노란색 LED에 따뜻한 실내 조명이 있는 식당이나 카페 등에서 사용하고, 3200K는 극장이나 따뜻한 색이 아주 강렬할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렌즈 수차 보정은 전부 ON으로 켜주세요. 카메라가 렌즈 profile을 참조해서 자동으로 수정해줍니다. tally lamp도 켜주시고 IS 모드, 디지털 IS 모드 모두 켜주세요. 약간 화면이 crop되긴 하지만 평상시 떨림을 어느정도 방지할 수 있습니다. color grading을 하기 위해 캐논 로그 3를 선택하신 분은 HDR C-Log View Assist 켜기, HDMI 켜기로 설정해주세요. 로그 촬영하시는 분이 아니라면 끄기로 설정해주시면 됩니다. 화면 정보 표시는 내가 보기 편한 대로 설정해주시면 되는데요. 제일 많이 보는 1번만 설명해드리면 기본 촬영 정보만 체크해서 깔끔하게 해놨고 on-screen 버튼을 체크해서 터치 기능을 활성화시켜뒀습니다. 수직 수평을 맞추기 위해서 전자 수평계도 켜놨어요. 다시 뒤로 가서 격자 표시는 수평 수직 구도를 잡거나 정확한 위치 조정을 위해 사용하는데 3 곱하기 3으로 설정해주시고 전자레벨 크기가 기본값이 너무 크기 때문에 저는 소로 설정해뒀습니다. 기록 강조 켜기로 설정하고 나머지는 편하신 대로 조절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카메라가 열이 나도 더 오래 촬영하기 위해 자동 전원 off 온도를 높음으로 설정해주시고 대기 저해상도는 끄기로 설정해주세요. 수동 초점 맞출 때 유용한 기능으로 peaking 설정을 켜주시고 레벨을 약으로, 색상은 빨강으로 설정하시면 수동 초점을 잡을 때 어느 부분을 초점 잡고 있는지 실시간으로 확인하기 편리합니다. 메모리 카드 리셋하실 때 이쪽에서 포맷하시면 됩니다. 컴퓨터 내부에서 하지 마시고 메타데이터를 분석해서 카메라 환경에 맞게 포맷하고 폴더를 설정해주기 때문에 카메라 내부에서 포맷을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자동 이미지 회전 설정을 카메라 PC로 선택하면 회전 정보를 카메라와 PC에서 인식하고 자동 이미지 회전 설정을 중간으로 맞춰주시면 사진이 회전되지 않아 새로 촬영된 사진을 꽉 찬 화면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시스템 주파수는 나라별로 전기 흐름 속도가 달라서 카메라가 깜빡이지 않게 조정하는 설정으로 기본 세팅이 유럽에서 사용하는 규격인 50Hz PAL로 설정되어 있는데 한국에서는 NTSC 규격을 사용하기 때문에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59.94Hz NTSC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화면 밝기는 권장은 아니지만 야외에서 잘 안 보이거나 어두운 상황에 디스플레이 확인이 어렵기 때문에 화면 밝기는 5 정도로 설정해 뒀습니다. 절전 모드에 들어가시면 사용하지 않을 때 카메라가 자동으로 화면을 어둡게 하거나 전원을 off하는 기능인데요. 촬영 중간에 꺼지는 게 싫어서 저는 모두 해제로 설정했습니다. 단점으로는 실수로 전원을 끄지 않는다면 배터리가 모두 소모되겠죠. 배터리 정보에서 배터리 잔량을 확인할 수 있고 배터리 잔량이 퍼센트로 나오지 않기 때문에 배터리가 2칸 정도 남아있을 때 어느 정도 마음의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메인 다이얼은 AV로, quick control 다이얼은 TV로 변경했습니다. 저는 이 조작 방식이 컨트롤하기 편하더라고요. 그 외에 자주 바꿔주거나 설정에서 많이 사용하는 것들은 My Menu 1에 넣어두었습니다. 사진 기능도 거진 동일한데요. 저는 조리개 우선 모드로 ISO는 auto에 두고 찰나의 장면을 빠르고 놓치지 않게 촬영하기 위해 조리개 우선 모드로 설정해뒀고, 고속 연속 촬영이 필요한 경우 C RAW를 선택하고, 저는 대부분의 사진을 RAW 플러스 JPG large로 선택해서 카메라에서 뽑아낼 수 있는 고해상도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사진에서는 화이트 밸런스를 수동으로 맞추면서 촬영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자동으로 두고 화이트 우선으로 변경했습니다. 노이즈 감소 기능 및 고감도 ISO 노이즈 감소는 꺼주세요. 카메라가 자동으로 이미지를 뭉개지 않게 하기 위해 끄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진에서는 디테일이 중요하니까요. 일상이나 브이로그 촬영하시는 분들 중 스마트폰이 아닌 조금 더 퀄리티 좋은 결과물을 남기고 싶을 때 캐논 EOS R50V를 추천드립니다. 가벼운데 성능도 좋고 렌즈 포함 가격 생각하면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에게도 합리적인 것 같아요. 렌즈 교환식 카메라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번들 렌즈를 사용하시다가 다른 광각, 망원, 단렌즈 등 추가로 들이시면 사진, 영상 생활에 재미를 붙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립 부분에 액세서리 홀 추가로 세로 촬영이 가능한데요. 가로에서 세로로 변경 시 화면 UI가 전환돼서 릴스나 쇼츠를 촬영하시는 분들한테 유용한 기능인 것 같습니다. 선명한 사진과 해상도 높은 영상 촬영이 가능하고 발열로 카메라가 종료될 걱정 없이 장시간 녹화 가능한 캐논 EOS R50V는 크리에이터 분들이 사용할 수 있는 카메라 중에 가장 만족할 수 있는 카메라지 않을까 싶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